아기는 남자의 정자와 여자의 난자가 합쳐질 때 생깁니다. 언뜻 간단해 보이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이 과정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단 파트너를 만나는 것부터 웬만해서는 쉬운 일이 아니죠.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여자의 난자는 일반적으로 한 달에 한 번 나오는데요. 이 난자의 수명은 하루 정도라서 이 시기에 맞게 정자가 난자를 만나줘야 합니다. 보통 남자의 정자는 한 번에 일에서 한 이억 마리 정도가 나오는데 신기하게도 난자에 도달하는 것은 극소수 중에 극소수입니다. 이억 마리의 정자 중에서 가장 운이 좋은 놈 하나만 난자와 만날 수 있죠. 정자와 만난 난자는 자궁으로 보내지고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러면 아기가 생깁니다. 제 채널은 이름은 에스오디지만 전 연령을 포괄하고자 합니다. 가족과 함께 봐도 될 내용만 말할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런데 굉장히 놀라운 사실 하나 있습니다. 인간의 정자 한 마리는 육안으로는 보기 어렵습니다. 보통 영 점 영오 밀리미터 정도라고 하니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초파리의 정자는 무려 육 센티미터입니다. 참고로 초파리는 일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니까 본인의 몸 길이보다 약 스무 배나 큰 정자를 배출해내는 거죠. 지금부터 그 사진을 보여드릴 건데 조금 혐오스러울 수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 말씀드렸습니다. 약간 혐오스러울 수 있다고요. 자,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길죠. 인간으로 따지면 키 백칠십 센티미터의 남성의 몸에서 삼십사 미터의 정자가 수억 마리 나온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렇게 상상해보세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거대한 정자를 만들려면 에너지가 많이 들지 않을까요? 그래서 정자가 거대해지면 많이 만들 수가 없어요. 에너지가 부족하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왜 초파리의 정자는 거대한 걸까요? 이천십육 년 뉴욕의 시러큐스 대학과 스위스 취리히 대학이 주도한 국제연구진은 네이처의 이 이유를 발표합니다. 초파리의 정자가 큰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큰 정자를 만드는 초파리가 암컷에게 선택받았기 때문입니다. 초파리 암컷에겐 팔 센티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정자 저장기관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고 자세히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왜 초파리의 암컷이 이토록 거대한 기관을 가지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초파리 암컷이 임신을 하기 위해선 정자가 길어져야 합니다. 본 연구의 일저자인 Stefan 리필드는 초파리의 정자 경쟁에서 긴 정자가 짧은 정자를 잘 밀어내고 생식에 성공할 확률이 높으며 결국 긴 정자를 가진 초파리가 살아남았다고 하죠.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유월 Nature Ecology and Evolution에 정자의 길이는 어디서 수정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됩니다. 연구진은 총 삼천이백삼십삼 종의 동물들의 정자의 길이와 수정 환경 등을 분석합니다. 결과적으로 물속에 사는 생물들은 정자의 길이가 상대적으로 짧았습니다. 기억해주세요. 물속에 사는 애들은 정자의 길이가 짧아요. 그리고 얘네들은 주로 체외 수정을 합니다. 인간의 경우 앞서 말씀드렸듯 여성의 몸 안에서 정자와 난자가 만나는데 물에 사는 애들은 주로 밖에서 정자와 난자가 만납니다. 쉽게 말해서 암컷이 난자를 몸 밖으로 배란하면 수컷의 정자가 거기에 붙어서 수정이 되는 거죠. 그런데 체외 수정을 하는 생물들은 대체로 정자가 긴 편에 속했어요.
왜냐하면 간단합니다. 몸 밖에 있는 난자를 만나려면 최대한 물량전을 해야 됩니다. 최대한 많은 정자가 생성되어야 난자를 만날 가능성이 높겠죠. 밖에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체내 수정의 경우 체외 수정보다는 아무래도 더 안전하고 또 정자가 가는 길도 짧으니까 비교적 최대한 강력한 한 놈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렇다면 궁금합니다. 인간도 초파리도 둘 다 체내 수정인데 왜 초파리의 정자가 압도적으로 더 클까? 연구진에 따르면 인간처럼 몸집이 큰 생물은 암컷의 생식기관 안에서 정자가 희석된다고 합니다. 즉 남자들의 정자 각각의 입장에선 여성의 생식기관은 거대한 바다와 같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체내 수정을 하지만 물에서 수정한 애들처럼 많은 정자를 만들어냅니다. 여성의 몸속에서 정자가 희석되니까 살아남는 놈들이 별로 없기 때문이죠. 초파리는 그렇지 않거든요. 다만 현대사회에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돈입니다. 저는 매주 모 경제지를 구독해서 보고 있는데 한국 성경연구소장 성경원 박사님의 칼럼에서 눈에 띄는 남성의 결점은 돈에 의해서 가려진다 라는 주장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이를테면 한 미국의 컨설팅 회사 연구 결과에 따르면 돈이 많으면 더 나은 성관계를 즐기게 해준다는 것에 남녀 모두 육십삼 퍼센트 이상 동의했죠. 무엇보다 돈 많은 억만장자 남성은 혼외 정사 경험이 무려 오십 퍼센트나 됐고 여성의 경우 무려 칠십오 퍼센트나 혼외 정사를 경험한 바 있다고 합니다. 즉 돈 많은 사람들에겐 일부일처제, 일처다부제는 귀찮고 골치 아프다는 거죠. 뭐 역사적으로도 그래왔죠. 돈을 많이 버는 남성은 남성 호르몬 수치가 높아서 뭐 경쟁적이고 진취적이면서도 성적 욕망도 더 높다고 합니다. 뭐 제가 이게 이상적이다, 뭐 바람직한 사회다 이렇게 말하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이 주장을 반박하는 연구 결과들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죠. 그러나 빌 게이츠, 타이거 우즈, 스티브 잡스, 일론 머스크 등등 우리 같은 범인들은 감히 접근도 못할 천재들, 억만장자들은 그들의 명성에 걸맞지 않게 좋은 의미로는 자유분방한, 또 나쁜 의미로는 굉장히 추잡한 성생활을 보여줍니다. 즉 본인의 유전자를 최대한 퍼뜨리고 또 수정 성공 확률을 높이고 싶다면 현실적으로는 이거 돈이 가장 중요할지도 모르죠. 아일랜드 작가 오스카 와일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릴 때 나는 돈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었다. 그리고 나이를 먹자 그게 사실이란 걸 알게 됐다.